안녕하세요. 여기는 동네 의원이고요. 제가 근무하는 곳입니다. 출근을 해서 이렇게 유니폼을 입었습니다. 저는 간호사 케어 코디네이터입니다. 처음 들어보셨죠? 우리나라에서 2019년도부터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을 시작했고요. 그때부터 저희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이 사업은 고혈압이나 당뇨병처럼 평생 관리해야 하는 만성질환을 환자분들이 사시는 동네 의원에서 잘 관리하시도록 지원하는 사업이에요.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원장님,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원장님께서 이렇게 왜 오늘도 수고하세요 라고 답변을 보내주시죠. 오늘 원장님께서 체중, 뭐 운동, 음주 관련 교육을 조금 해달라고 하셨는데 체중이 전보다 많이 느셨나요?
한 3, 4kg 늘은 것 같아요.
3, 4kg 느셨어요?
걷기를 1시간씩 하거든요. 지금 한 달 보름 정도 됐거든요.
걷기를 1시간씩 하세요? 1시간 동안 유산소로 지금 하시는 거죠?
네.
대단하십니다. 집에서 자가혈압 측정은 하세요?
아니, 그건 안
그건 안 하세요? 혈압계 없으시고요. 공단에서 혈압계 제공을 해드려요. 그래서 필요하시면 제가 혈압계를 제공해드릴게요. 그래서 자가혈압 측정은 매우 중요하거든요. 혈압을 재주시면 또 원장님께서 약물이 잘 맞는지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자가혈압을 재시고 또 기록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간호사 케어 코디네이터랑 의사 간의 협력이 매우 중요해서 환자 교육뿐만이 아니고 원장님이 환자를 진료할 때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
내가 3개월 동안 섭취를 한 음식이나 뭐 특별하게 내가 좀 약간 단성분을 많이 먹었나? 이런 걸 조금 돌아봐야 되는데요.
환자 교육을 하면서 느끼는 점은 오래된 환자분일수록 이제 내 질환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또 막상 생활습관 교육을 해보면 잘못 알고 계시는 분이 되게 많으세요. 예를 들면 돼지 감자가 굉장히 당뇨에 더 좋다라고 하셔가지고 밥을 드시고 난 후에 돼지 감자를 추가로 드시더라고요. 그러니 혈당이 올라 왜 내 혈당이 조절이 안 되냐 그러시면 정말 안타까워요. 제가 이 의원에 온 이후로 꾸준히 알려드려서 세세한 것들도 이제 본인들이 가지고 오셔서 저희와 같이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거든요. 1년에 한 번씩 원장님께서 환자분 개개인마다 건강 목표와 계획을 세워주세요.
음.
그거를 환자분께 드려서 같이 좀 계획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
네. 할 수 있으면 싱겁게 먹으려고 노력하고 국물도 좀 안 먹으려고 노력하고.
네. 아, 진짜요? 이거는 이제 원장님께서 만드신 고혈압 관리 계획이고요.
음.
HDL 콜레스테롤이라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변함이 없는데 중성지방은 좀 올랐어요. 네, 전에는 126이었는데 이번에는 166. 조금 올랐어요. 네.
혈압을 140에서 90 이하로 좀 줄이고 LDL 콜레스테롤 이거는 100 미만으로 줄여보자 했는데 지금 잘 줄여나가고 있어요. 근데 유산소 운동 같은 경우에는 주 3회 이상, 워낙에 이게 좀 힘드시잖아요.
음.
관절염도 심하시고 집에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.
네.
하늘 자전거.
네, 보내드린 거 있어요.
네, 하늘 자전거. 네, 근력 운동도 같이 겸비되는 거라서 같이 좀 해주시고요. 네, 여기 있습니다. 관리 계획표 <laughs> 다 되셨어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가까운 데가 있어서 참 편하고 또 이렇게 좀 안 좋다 할 때는 와서 상담도 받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큰 병원은 한번 가면은 몇만 원씩인데 여기는 그냥 뭐 한 2,000원이면은 진료는 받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저렴하고 부담 없고 좋죠.
네. 네.
이렇게 운동도 있고 그냥 있다가 또 이렇게 문자가 오게 되면 아차 싶어서 이제 스트레칭도 하고 훌라후프도 돌리고 또 운동을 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고혈압이랑 당뇨병 두 가지를 다 갖고 계신 환자분이어서요. 공통 검사인 고지혈, 포타슘, 요단백, AC레티오, EGFR을 포함해서 추가 항목인 나트륨이랑 심전도 그리고 당화혈색소까지 모두 다 검사한 환자분이에요. 이렇게 바우처 검사를 업데이트를 하고요. 환자분들을 문진을 한 거를 토대로 제가 문진표를 또 작성을 해드려요. 이렇게 포괄평가, 문진이랑 임상검사, 그리고 바우처 검사 결과를 보고 환자분들 다녀가시고 나면 이제 입력을 해야 돼요. 그래야 수가를 받을 수 있는데요. 이거는 환자 모니터링이라고 해서 환자분이 오늘 다녀가신 혈압 또는 혈당을 여기에 입력을 하는 건데요. 모니터링을 적어서 저장을 눌러줍니다.
이번 주 주례회의를 시작을 해봅시다. 지난주에는 뭐 특별한 뭐 문제 얘기할 환자 뭐 계시나요?
문제점을 파악한 후에 목표를 조금 만드는 쪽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예. 사실 의사 혼자 관리하는 거랑 케어 코디네이터 분이 계시는 거랑 비교도 할 수 없죠. 1차 의료 만성질환관리 시범사업에 처음 참여하고 의사 모형으로 일을 해왔는데요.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고 진료시간 중에 도저히 그렇게 시간이 안 나서 간호협회에 간호사 케어 코디네이터 선생님을 뭐 구해달라고 요청을 했고, 마침 좋은 선생님이 오셔서 이제 업무를 나눠서 하게 되었어요. 업무를 나눠서 하게 됐더니 의사로서의 제 삶의 질은 높아지고, 그리고 환자에게 투여하는 시간과 관리의 질, 교육의 질, 이런 수준은 훨씬 높아져서 앞으로는 이제 저 혼자 이제 일하는 그 상황으로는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다. 간호사 케어 코디네이터 화이팅!